아니,
이 챕이 제일 빡셌다.
아이고.
7시간 반 남았다. 잘 수 있는. 아, 씨발 존나 가기 싫네 진짜.
원래 일하는 게 뭐 다 그렇죠.
아, 차라리 쿠팡이 훨씬 낫다 진짜. 쿠팡은 씨발 7시라도 일어났지. 야, 12월 달까지만 버티고 다시는 이거 안 한다 진짜. 아, 열면 안 되고.
누른다, 누른다. 가자.
이거 안 열림, 안 열림.
여기 뭐 열리더만.
타, 타, 차, 차, 차.
오, 됐다.
아, 저쪽에
됐다. 살았다. 살았다.
아, 이거 왜 이렇게 많은 줄 알겠네. 씨.
잘했다, 살았다.
프로다, 프로 타이가는.
니들 여기 다 heal pack이에요, 저거.
풀피 채우고 가자.
저거 다 heal pack임.
풀피 채우고 가자.
저거 다 heal pack임.
풀피 채우고 가자.
You tell me.
99까지 차거든요? 99까지 채우고 가죠.
Hey, wait a second. I gotta heal.
풀피 채우고 가자.
Michelle, I gotta heal.
Oh, yeah.
Hold up.
Ooh. Cover me, please.
굴다리.
Oh, yeah.
Oh, yeah.
Oh, yeah.
99가 제일이에요.
다 채웠다. 다 채웠어.
이건 뭐야? 어? 뭐야, 산탄총이 왜 저기 꽂혀 있어? 응? 옵니다.
Shotgun.
별거 없는데?
1인분이네? 1인용이네 그럼. 뭐지?
오, 놀래라. 야, 이 개새끼야! 야, 자기다!
우클릭, 우클릭, 우클릭 밀어, 우클릭으로 밀어.
야, 잠깐만!
여기.
오.
피 채우고 가자. 피 채우자.
빨리 채우고 가야지.
Reloading.
나만 풀피야?
Wait, healing.
님한테 자키 안 붙었던데 보니까. <laughs>
자키 먼저 하나 죽여버려.
어.
Yes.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지금?
뒤로 가야 하나?
아, 글로 가는 거구나. 여기도 뭐 있는데. 이건 반대인가?
어, 뭐야?
맞네, 반대네. 이거는 반대네.
Hey, I need some help over here.
뭐 어떻게 가야 돼?
어, 아닌데?
네, 반대 아니.
Come on now.
아, 다 그냥 대가리 피하고 움직이면 될 것 같은데.
What you going on about? You Let's get you up.
이거 나 못 살릴 것 같은데.
Anytime.
아, 뒤로 와야 돼요.
All right. Let's finish what we started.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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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오케이.
Somebody wait up.
바로 heal해봐.
I gotta heal.
아니면 피 채우고 다시 와요.
Oh, yeah.
문 연다. 어? 뭐가 없는데?
보통.
오.
오, 위치야!
That's some crazy
잠깐만,
저 샷건은 난세요.
shit.
저거.
아니, 저 안 맞던데?
그냥 붙어가지고.
저거.
어?
Somebody shot me!
맞는 게 아니야. 뭐야? 위치. 아, 터지네.
아, 프로판 탱크다.
뭐, 저, 오.
야야야야야야.
오.
난세.
야, 이거 진짜 미치다! 야, 이건 진짜 미치다!
Over here!
<laughs>
야, 씨, 한 방에 뻗는 게 뭐야, 이거. 아이씨.
Thanks, I owe you one.
원래 한 방.
나 저
Anytime, bro.
위치 원래
갖고 와야 돼, 저거.
올,
heal pack 다시 갖고 와야 하나?
This is not going well.
올인,
I'll heal you.
Heal pack 다시 갖고 올까?
가져오려고?
다시 갖고 올까? <laughs> 졸라 불안한데.
그게 낫지.
Ah, thanks.
그게 낫지, 차라리.
일단 차라리 들고 가자.
다시 가서.
없는 것보다는 낫겠다. 위치가 한 방에 맞췄어, 나를.
First aid kit.
Healing.
Hey, can somebody watch my back?
근데 이거 오른쪽에 함정이야? 아, 오른쪽에 아무것도 없어?
I'm gonna heal.
있네.
Oh, yeah.
똑같네. 난 또 뭐 다른 줄 알았다.
Oh, yeah.
알고 봤더니 저기 그거였어.
아, 여기 로봇은 웃는다. 여기는 안 웃까나. 아, 이제 알았다.
올인.
아, 존나 불안하네. 위치 있어서.
Stop shooting me.
헌터, 타죠.
아니,
<laughs> 개놀랬네.
That was...
Nice shot.
I thought you knew how to use a gun.
Hey, defib unit here.
뭐야 이거?
아, 씨발, 불안해.
팀이 보스방이다, 보스방 여기.
근데 뒤에 총 있어요.
Weapons over here.
여기 총 있어, 총. 나 shotgun 버려야겠다.
이 빈 공간
이거 써야겠다.
어우, 뭐야, 이거.
있거든요? 천장 보면 빈 공간?
어?
뭐야?
옆에 이거 변기 있는데 변기가 더 불안하다 나.
이거 아닐까요? 체력? 아, 그 뭐냐, 탄약.
설마?
아까도 탄약이었는데, 변기가.
예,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거 눌러요?
뭐 누른 것도 있네?
고고고고고고. 고고.
눌러봐요. 어? 어, 뭐야? 어, 뭐야?
For shit.
오, 나 점프했는데.
Got a defib unit.
I'm gonna try and use this thing.
뭐야, 이거 벌써 빨라져. 아니니?
Don't. Weapons over here. Got a defib you.
있잖아.
Come on, come on.
얘가 이거 쓸게요.
계속,
Whoa.
Boomer!
I do believe I owe you one.
뭐야 이거?
Healing. Cover me, please.
이 다시 먹고.
계속 점프했는데, 점프 다 맞으셨네.
Oh, yeah.
뭐야, 내 heal pack 어디 갔어?
나, 타이가님 먹었어.
아, 그래.
다 먹었어.
이거 끝인가 이제?
점프해야겠다, 나도 모르니까.
야, 뒤에, 아, 이거
아, 길 뚫렸네.
아, 저 어차피 1팩 더 있는데요?
아, 여기 heal pack 있네 어차피. 아씨, 존나 많아.
불안해.
I'm down!
야!
Could use a hand over here. How dare you to rescue me?
개낚였네, 씨발.
<laughs> 개낚시 질이네.
그래서 제세동기가 있구나.
어.
어디, 이거 어디 있었어요? 아까 타이가님?
그냥 반대편 갔어요, 그냥.
어우, 야야야.
여긴가?
그냥 이 상태에서 오잖아요. 도망가잖아요.
아, 미친!
<laughs> 죽었어.
Oh, shit. Oh, shit.
그러면 이 가운데 있으면 돼요, 이 상태에서.
죽었어.
Hold up.
다시 할까?
Try and heal myself.
다시 할까? 이제?
오케이, 다시고.
Wait up now.
죽어가자.
너무
Let me use this health kit on you.
아니, 그냥 이 상태 여기 있으면 될 것 같은데.
Need some help in
오키도 죽었어.
다 죽었네.
어? 나 샷건 생겼다. 갑자기. 뭐야?
나 총 다시 생겼어.
뭐, 님이랑 나랑 총 생겼네?
얼른,
처음에 옆으로 퍼질 때 가운데로 가면 돼요.
아, 여기, 여기, 여기.
거기 있지 말고 바로 있지 말고.
나 여기 있으면 괜찮던데.
돌잖아요. 퍼질 때 이제 가운데 가면 돼요.
Boys, I'm down!
네.
안 괜찮네. 미안.
Oh, man. I don't like to see you like this.
저기요.
You're gonna be as good as
네, 아니,
왜 아까
가운데로 와야 돼.
킬이
Yeah, let me help you up.
나 여기 있었을 때 안 맞았는데 뭐지?
Thanks.
Hey, Ro, you think about healing?
Thanks, my man.
터져서 그런데?
Watch out for a second.
Wait a second.
I have to heal.
I gotta heal.
흠열이.
저 좀비 봐봐. 좀비 저러고 있어.
Reloading.
Hey, I got first aid kit if somebody needs it.
Reloading.
Hunter!
헌터 헌터 헌터.
맞다.
Oh.
어, 뭐야? 저기요?
타자 타자 타자.
Reloading.
You shoot me.
아, 이 스피커도 있어.
이,
오! 존나 아프네.
Healing. Cover me.
I got the first aid.
새끼 닉네임을 없애버릴 거야.
Ooh.
어?
다 같이 가죠? 예, 조키 한 번도 나오니까.
내가 간다.
같이 있다, 이거. 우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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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클릭.
어, 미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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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Jockey!
왜 이리 너 들어와?
<laughs>
다음에 여기.
이거 대가리 떨어진다. 대가리 떨어진다. 버즈님. 그거 대가리 떨어져.
여기로 오면 되는데?
어?
어? 그러네?
그냥 지나가면 돼?
음. 아까 다리 날라왔어요.
뭐?
다리 날라왔었어요. 호빈 일로 오세요, 일로.
여기요?
어, 그래도 이거 떨갔다. 아.
여기 그거 위치.
탱크.
앞에 갔다가 바로 빼면 될 듯?
판 뭐시?
앞에 가다가. 어.
오, 씨발, 깜짝.
이제 터진다, 이제 터진다, 이거.
미안.
아니, 터지는 거야, 터지는 거야. 알아서. 이거 알아서 터지는 거 있어, 근데 어차피.
응.
응.
이번엔 진짜 위치.
진짜 위치 나오고, 이제 진짜 위치 나오고.
오, 씨발.
예, 잠시만요. 제가 해볼게요. 제가.
Watch out, yo. Yo, stop shooting me, all right?
와, 한 방이구나. 머리.
이거 대가리 제대로 맞추면 한 방이에요, 잠깐.
어. 이 시체는 왜 있어?
아까 얘 터졌어.
이제 저거
이쪽에
에, 잠시, 잠시, 잠시.
누르고,
이거 따발총 챙기고, 따발총 챙기고.
토빈 여기 있었는데 님이 이게 멀쩡했지 않았음?
이거 누르고, 이거 나와요, 이거.
아까 여기 있으니까 안 죽더라고. 여기
일단 점프.
그니까
있으니까 레이저 안 맞았어.
님 점프 안 했었잖아 여기서.
아니, 점프했었어요. 토빈이 아까.
했었다고?
여기 떨어졌어요.
일단 내가 한번 눌러볼게 그러면. 누른다.
누르고 레이저 한번 나올 거니까.
누른다.
레이저 한번 나올 거니까.
여기서 점프해야겠네. 점프, 점프, 점프.
튀어나온다.
Hey, Ellis, that health
맞네. 여기 있으면 뭐야,
뭐야?
kit ain't gonna use itself.
타이가님
I gotta heal.
튀어라 타이가님.
레이저 존나 갑자기 배속이 되는데.
Come on, shoot me.
전부 다 배속이야 지금.
그러니까 거기서 갑자기 배속이 돼.
I'm reloading.
Defib unit here.
또 뭐 나오지 않나 여기서?
내가 제동기 챙겨.
아 씨.
아니, 아니야. 저 아까 저 폭탄.
안돼!
I'm gonna reload.
밑에 뭔가가 있다. 좀비 있다.
하나 더 있다.
아니, 일단 한 명만 일단 가볼게요.
Oh, sweet Jesus, you shot me!
Reloading.
다 갔어요, 그거.
Jockey!
Hey, I'm reloading.
저기 있다고? 아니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 얘 heal pack 먹다가 죽은 거 아니?
한 명만 가.
Heal pack 먹다 죽었음. 저 보니까 trollface 명상 나오더라.
아니야, 저,
Trollface.
그냥 같이 문 열면 될 것 같은데.
문 열어보세요 한번.
아, 문은 열어도 되잖아요.
그니까 내가 저기
얘 heal pack 먹다가 뒤지. 얘 heal pack 먹다가 뒤지.
Heal pack에, heal pack 자체 하나밖에 없네. 버튼이 이거 구분된다. 아, 근데 일로 와보세요. 이게 heal pack 이거 원래 양옆에 다 떠야 하는데 하나밖에 안 떠. 이거 눌러야 하는 거였어.
낚시네, 낚시.
헌터? 헌터 죽었다.
죽었다.
응? 뭐지?
뭐, 헌터 왜 죽은 거야?
오!
오.
오, 도망가, 도망가.
아, 컨트롤 눌렀네.
아, 잠깐만. 아우.
아, 데미 존나 아프네.
되나? 이것도 함정이구나.
뭐야,
이거
저 낚시다.
애니?
함정이다. 이거 함정이다. 이거 함정이다. 이거 함정이다.
디디디디디.
Hey, don't be doing that.
이거 함정, 이것도 함정이다. 이것도 함정이다. 이것도 함정이야.
TV 뭐야?
이거 함정이다. 이거 함정이다. 이거 하나밖에 없으면 함정이다. 이거.
TV, TV, 디디디디디디디.
아, 위에 heal이 있네?
I tell you, shooting each other is not helping each other.
<laughs> 뭐지? 아, 님들 이거 챙기세요.
아니, 아니, 바닥 봐요, 바닥, 바닥, 바닥. 뭐야, 저거?
근데 위에 이거 heal pack 챙기세요.
계속 계속 도는데?
이거 heal pack 이거
이거
Quick, grab a health kit.
진짜 거야.
아니야, 내가 저거 있다.
아, 이거 진짜 거야.
함정이야.
이건 진짜.
어, 바꿔, 그러면.
Healing.
하나 먹어봄. 먹었다.
오.
Hey, man, hold up.
먹었어요.
놀래라.
Healing.
Oh, hell, gonna try to heal myself.
With my luck, I'm just gonna make it worse.
내가 제동기 챙겨.
Oh.
Hell yeah.
어, 뒤로 좀 와야 하나?
Ready to play.
Nothing to see. No health kit here.
가자.
뭐 있을 것 같다.
존나 불안하네. 뭐야, 이거.
Ready to play.
씨발, 불안.
헌터?
Ready to play. 오늘 광고.
Careful, Hunter.
Ready.
오, 야.
여기서 니가 왜 나와?
와.
<laughs>
써야겠다.
Ready to play. Spitter 또 오는 것 같은데. 아.
Stop shooting me!
눌러야 될 것 같은데, 뭔가.
저기 있으면 되나?
어, 뭐야, 텔포 타는데?
아, 들어가는 거야.
텔포 타는 거다.
아, 템퍼구나.
어. 슈 start.
옆에 있다.
일단 뭐
근데 저 부모는 위험한 거고.
진통제하고 탄약 다 있는데?
Ammo.
뭐 되는 걸까? 어, 되는 거야.
I'm grabbing
Grabbing
진통제도 챙기자.
pills.
pills.
I can use these pills.
물에 빠지면 100% 뒤진다, 이거는.
I can always use these.
대박이다.
진통제 빨아야 하나 지금? 뭐 어떻게 하냐? <laughs>
All right, that's better.
일단,
일단 하나 빠져.
Yeah, that'll help.
쏴보죠? 일단 쏘죠.
어.
Okay, that's gonna last for a bit.
뭐지?
일단 다 먹자.
일단 진통제 다 챙기시고
I'll hold
That'll keep me tight.
일단
on to these pills.
Yeah, somebody's gonna need these.
다시
네. 오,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쓰자. 일단 쏘자. 그러면 쏘자 쏘자.
요거 왜.
봤어.
뭐야? 뭐야? 왜 위에서 너가 나오냐?
저 뭐야? 이거 잡고, 여기?
나 쏘는 거 아닌 듯? 다 튕겨나왔는데?
설마.
아, 떨어진다, 내가 볼 때. 어?
뭐 걸리면 안 돼, 설마. 오!
아, 뭐야.
살려주세요.
스타 좀요, 중앙에.
아, 저 익사 안 돼, 저거는? 저는 어쩔 수가 없다. 못 살려준다.
아이씨, 차저가 나 데리고 갔어.
Shit, man. Oh, shit.
어, 또.
차저가 내 데리고 왔어, 망할.
아, 그냥 그럴 줄 알고 나 여기 있었어, 여기.
아, 저거다. 여기 있자, 여기 있자, 차라리.
Yeah.
타이밍 잡히면 우클릭 눌러줘요?
뭐 하는 거지?
우클릭으로. 저 어그로다. 저 다 어그로.
야, 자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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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키.
아,
아, 렉 봐라.
어쩔 수가 없다, 근데.
아, 딱히.
터빈 튀셈, 튀셈, 튀셈.
저 도티 있다.
어, 뭐 왔다.
뭐지?
아, 아닌데? 뭐 떨어지는 소리.
뭐 나온다. 어, 탱크 뭐야?
야!
뭐야?
오!
이지.
뭐 어쩌란 거야, 이거?
이지.
뭐 어쩌란 거지? 아, 이 탱크 열리자마자 바로 달려가는 것 같다. 문 바로 열린다.
어디 일렸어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탱크 여러 마리 나왔었잖아. 거기서.
아, 맞네, 맞네. 저기서 도망가야구나.
어, 존나 무섭다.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 이제.
버튼은 생겨라.
근데 이번에 빠르게 진행하죠. 저 이제 할 수 있는 시간 약 15분 남았는데.
거미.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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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애매하고.
오케이. 여기서 퍼지면 가운데로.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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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아, 데미지야.
가운데 있으면 돼.
Hold up.
Someone
I'm gonna heal.
Hey,
cover me.
Gotta
I have to use
somebody watch my back.
try and heal
this kit.
I'm gonna heal.
myself.
Oh.
That worked.
야, auto shotgun 챙겨야겠다. 저거 제가 먹을게요, auto shotgun.
네.
야? 어, 뭐야, 바로 조끼.
헌터하고
I swear to God, you can't shoot
뭐,
All right, weapons.
그렇게 나오네?
옆에 좀비 있네.
와우, 와.
Reloading.
That ain't right. Got it all!
제발, 제발.
예.
This ain't helping me. Reloading.
근데 일단 heal pack 빨고 오세요.
Can somebody wait up? I gotta heal.
We got a spitter! I got hit by
Ow!
아이고야.
burning goose shit!
Move!
자, 위치 나왔다. 위치. 헌터 나왔는데 어디서?
지조시.
아, 헌터 있다.
Hunter! I'm reloading.
Hey, I'm reloading.
Reloading.
그냥 타시는 것 같아.
아따, 막 블롤 잘한다 쟤.
Hit one.
고고고고고고.
헌터 아, 이제 위치. 후레쉬 끄는 게 낫지 않아? 버튼이?
아니, 저 그냥 한번
Yeah, got him.
All right now.
Reload.
Reloading!
한 명은 누르고 나머지는 다 점프해야 하나?
아, 여기 있으면 된다지 않았나?
점프, 점프, 점프.
아, 씨.
Be on our side.
Shoot it! Shoot it!
What the hell? Okay, I cannot believe that you just shot me.
Reloading.
옆에 있어 조심하고.
Charger!
하죠.
Got some chest paddles. With my luck, I'm just gonna make it worse.
이게 한 명 없. 아, 저기서.
Oh, yeah.
컨트롤, 앉으면 돼요, 앉으면 돼요.
오!
저거 그냥.
Do not shoot me.
와. 이거 낚시 없고.
문 다 터지.
예, 한번 회복하고.
Cover me for a sec. I gotta heal.
여기 위에 이거 heal 챙기고.
아, 풀피에요?
저 풀피예요. 들어가면 되나?
고고.
들어가면 돼.
그냥 들어가면 돼. 그냥 들어가면 돼.
들어가고.
그냥 들어가면 돼.
얘들 아직 20.
Hey, in the clear. Stop shooting me.
여기 한 곳에 다 같이 아까
Where in the hell you think you shoot?
여기가 그나마 좀 덜, 아, 여기가 좀 안전해.
Hey, I need these.
Pills.
앞에 우클릭으로 2층에서 풀어줘요, 바로.
Ammo here. Reload.
근처에 있으면.
쏘자. 쏩니다.
Good to go.
두 명, 두 명.
Hey, sport.
나눴어.
여기 차도 있으면 차지 않다.
오케이, 두 명, 두 명.
아, 나 여기 한 명, 나 여기 있어봐야겠다.
아, 나 여기 차도 있어, 내 차.
온다.
한 명은 죽는다고 봐야 되나, 이거.
제발. 오야.
Boys, I'm
Nice, nice.
뭐야?
down!
뭐야?
Smoker, smoker.
뭐야?
뭐지?
사람이 구해야 해.
Nice shot, Coach. Nailed it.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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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Hey!
Can make it.
Hey, I could use some help over
아, 이거 가짜, 가짜.
좀비 떨어진다.
here.
아이, 그냥.
Coach, don't forget about... We're good.
아, 진통제로 먼저.
Ah, come on.
Somebody?
Can't stay down there.
Anybody?
We got zombies to kill and shit.
Everybody! Help!
I owe you one.
아, 제발, 제발, 제발. 어, 빨리.
아이씨, 떨어져!
아, 떨어졌다!
조금만, 조금만. 아, 떨어졌다.
떨어졌어.
안 떨어져, 안 떨어져.
Hey, I could use some help over here.
안 죽어.
Gentlemen, I need some help.
헐. <laughs>
Holler back at me when you're ready to get me.
아니, 그거 왜 다 죽었지?
Hey, I need some help over here.
탱크가 때려서 그래.
탱커 때려서 그랬다고요?
예.
탱크가 위에는 탱크가 돌멩이 던져서 그럼.
네, 탱크 둘.
아.
처음에 중앙에 있다가 좀비 떨어지면은,
나만 차저한테 맞은 거구나, 그냥. 잠깐만, 잠깐만. 볼 때.
처음에는 중앙에 있다가 이제 막 돌
예.
앞으로, 앞으로.
떨어지면 그때부터 중앙.
Watch out for a second. I have to heal.
Hey, can somebody wait up? I gotta heal.
Oh, yeah.
아, 돌이 양쪽으로 떨어지는 건가 보구나.
그러니까 그 위에 탱크가 있는데 그거 피해야 될 것 같은데.
이
Don't shoot each other.
I'm reloading.
근데 너네들이 다 지금.
아, 뭐야, 나도 없네.
망했는데?
Reloading.
토빈 간신히 살았다.
와, 돌구덩이로 밀어넣네.
개피노.
Hold up. Healing.
Hope the hell I'm doing this right.
I'm gonna heal.
Oh, yeah.
빠르게 감고 가야겠다.
Better. I'll hold on to this first aid kit.
뭐 다리 나오거든요, 참.
다리 끝났어요.
달리.
터진다.
여기까지 smooth하고.
Y'all, someone done pissed off that bitch.
아, 그냥 여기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땅에만 안 있으면 되는 것 같아.
여기 있어 봐야겠다.
땅에만 안 있으면 되는 것 같아.
아, 얘 그냥 피하는 거 맞네. 아, 먼저 하면 됐다, 먼저 하고. 아, 끝났다.
Reloading. I think I can be on our side.
어, 존나 아프네.
재생동기 그냥 버려야 할 것 같은데 왠지.
여기?
This is nasty shit.
그럴까?
Smoker!
그냥 앉아있으면 되거든요, 이거?
트롤 face 나오거든요, 처음에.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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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Troll face 나와요.
뭐야?
Troll face 나와요. 제동기 없지?
아.
제동기 내가 갖고.
We have guns here.
아, 일단 이거 변기부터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경기부터 하고 와요.
경기 먼저 하고. 아, 나 이건 몰랐네.
제동기. 처음에 troll face 나와요.
자, 폭탄 터진다, 폭탄 터진다.
상관없어.
아, 김어띠.
어?
Boys, I'm down.
뭐야?
그러죠?
뭐야? 위에 뭔가가 떨어졌었는데?
How you holding up?
Well, how do I look?
뭐지?
Time to get some revenge.
어, 그래도 안 죽었네.
어.
Thanks, I owe you one.
위험했다. 일단 키 먹을래.
Give me a minute. Gotta heal.
Oh.
위에서 소리 난다, 또 뒤에서.
스모크 있다. Smoker. Smoker 소리.
들어가자, 바로 들어가자.
나갑시다. 여기는 다 같이 있어야 할 것 같은데, 그죠? 아닌가?
아, 저거 왜 나와?
야야야야!
Shooting me.
Ellis!
오, 개소름.
Ammo.
Reloading.
일단 중앙에 있다가
This shit'll help.
All right, that's better.
바퀴가 돌 때쯤에 이제 사이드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We might need these. Oh. Ooh.
그러니까 돌 떨어지고 사이드로 가는 거나 것 같은데.
그니까 위에 있는 탱크가 저거 쏴.
여기 위에서 돌을
그니까 던져.
길 어디에 뚫려요?
할게요.
그니까 위에 있는 탱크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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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That's not cool, Nick.
아,
그냥 차저 제일 먼저 조심해야 게 차저.
First aid kit here.
차저가 제일 조심해야 됨 이거. 우선은 여기 있다가 차저가 사라지면 난 바로 해야 돼.
됐어, 됐어, 됐어.
Reloading.
아, 차저 방금.
어, 야, 씨.
I'm down. I can use a hand. Guess I feel all right.
Now you back.
아, 맞네. 이렇게 하자.
Oh, shit!
Whoa.
뭐야?
I'm down!
나 다가대 죽다.
어, 잠깐만.
Thanks. Get up! Come on now! Get up!
같이 있어요. 다 같이 있어요. 다 같이 뭉쳐있어요. 이거 이제.
We should heat.
For a bit.
Thanks, coach.
뭉쳐있어요.
어, 뭐야, 버드니?
오, 뭐야?
<laughs>
<laughs>
들어가자, 타이가님 들어가자. 아야!
이거 일단 진통제가
아, 잠깐만.
이거 핑 때문에 안
진통제, 진통제, 진통제.
아, 진짜. 기다려야지.
망했다 이거.
빠진다.
아,
아, 하다 보나요. 진짜 문제. 어, 누가 왜 때리지? 아, 샌드가 왜 나오고?
야, 이 거지 같은 놈아, 이게 마지막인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도대체. 아씨, 존나 힘들다.
아, 이거 막판 하죠. 저 이제 어쩔
오케이.
네.
수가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머지 뭐 다음에 하죠. 컨셉은.
나머지는 다음에. 밥.
아, 개빡쳐 진짜.
Healing.
Hey, wait a
아,
Cover me.
second. I gotta heal.
데미지 최대한 덜 받네.
Better.
Oh, yeah.
Okay.
오, 예. <laughs> 왜 갑자기 자키가 이리 많이 나와? 잠깐.
몇 마리야, 이거. 야,
야, 토비님, 토비.
어차피 와, 이 미친놈아.
I'm reloading.
잠깐만요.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토비 바로 뛰어, 바로 뛰어, 바로 뛰어, 바로 뛰어.
나.
어.
Reloading.
Wait up. Gonna fix myself up.
가라겠다, 나.
Hold up.
미쳐 안 나왔어? 근데? 아, 나왔네.
Gotta try and heal myself.
이제 나왔어, 나왔어.
나왔었네. 신기하게 토비님 이거는 안 밟았다. <laughs> 이거.
네, 조끼가 빨라.
어.
야, 레이저에서 다운됐으면 좀 못 살렸다, 저.
살리기 졸라 힘들었지.
Piss.
잠깐만,
그냥 여기 있으면 돼요.
Defib unit here.
이 점프할 필요 없이 여 앞에.
아, 아까 여 앞에 있었는데 타이간이 맞았었어.
난 안 맞는데?
아, 야, 야, 야.
아, 네,
아, 그냥 여기 있으면 돼요.
Watch out for a second. I have to heal. Oh, yeah. Reloading.
Hot shot.
Reloading. I'm reloading.
Can't be all that's left.
짜증나네, 진짜.
Charger! Ow! Hey! Reloading!
조심하고, 앞에도.
페이스 나오.
야, 어떻게, 얘 그냥 지나가야 돼? 아니면 어떻게 해야 돼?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아.
나이스. 그 다음에 앉으면서.
문 엽니다.
하시니까 앉으면서 가죠.
앉았어.
앉으면서. 민이 오지 마요.
아이고, 변기.
그래. 그 다음에 이것도.
I'm down!
와, 씨, 맞다. 이거 까먹었다.
Come on, gee,
아, 짜증난다.
그래서 계속 뺑글뺑.
I'm a little bit of a
아, 이거
그래서 뺑글뺑글
mess.
까먹었다. 자꾸 또
돌구나.
Up we go.
까먹었다. 씨, 짜증나게. <laughs>
Thanks, I owe you one.
내가 킬 있으니까 바로 앞에.
제세동기 필요 없겠죠?
Stop, guys. I have to heal.
Grab a health kit.
아,
아니, 있네.
Oh, yeah.
애매하네, 제세동기.
아, 키트가 있다.
그럼 나 하나 더 쓸까? 하나 더 쓸까? 나 하나? 아, 잠깐 더 쓰고. 어차피 못 오니까 다시는.
Oh.
아, 애들 많다.
I'm a reload. Reloading.
We're gonna need these. Oh.
일단 여기 있으면 안 돼. 돌 때문에.
Ooh.
돌 때문에 거기 있으면 안 돼, 내가.
붙어 있어야 될 듯. 그냥 쏠게요.
이렇게 여기 있어야 할 것 같아.
Reloading!
처음만 조심하자, 일단. 제일 처음. 제일 처음 타자.
붙어 있어 봐야지.
그냥 중앙에 있을까요? 사이드 말고?
그죠?
불빛에 그 애들 나오네. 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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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
네. 떨어지면 일단 여기서 바로 진동대 주세요.
2개, 3개, 4개 다 나왔다.
정면 바로.
4개 다 던졌다. 4개 다 던졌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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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한 곳에 있어도 될라나?
뭉쳐있죠? 뭉쳐있죠?
한 곳에 있어보죠.
뭉쳐있죠?
네.
뭉쳐있죠?
잡히면 바로 우클릭 밀어주고. 근데 어? 뭐야? 아,
이거 아니야.
뭐 한 명 떨어졌어?
뭐야, 또.
어, 떨어졌는데?
밀리지네. 씨발.
<laughs> 뭉쳐있으니까 밀려지는 거 보소.
아.
극혐이다.
이렇게 하나 더.
네, 탱크 나오면 바로 돌진 도망가는 거.
이렇게 하나 더. 탱크로 나오면 어디로 도망가요?
앞으로 앞으로요.
여기 앞에 문이
앞으로요?
네.
열리던데 양옆에 미니가 나오던데?
지금 가야 해요. 지금 가야 해요. 탱크 나온다 이제.
아니, 아직 안 나왔어.
앞으로 가요.
아직 안 나왔어. 나오고.
아, 바로 나오잖아.
우와!
야! <laughs> 안 죽었어.
미친 새끼들.
미친놈들아!
나도 죽음. 어디로?
망했네.
어디?
뭐지? What the fuck is that?
아, 일단 다음에 합시다. 3탭은. 아, 어쩔 수가 없다 이거는.
수고했어. 수고했어.
다음에 합시다. 아,
과연?
뭘 수고요.
아, 어렵네.
아, 아쉽다.
그러게. 수고리.